아, 조그만 책을 한번 소개시켜 드려 보려고 이렇게 꺼내 들었습니다. 책이 음, 그러니까 메모장 같은 그런 형식의 책 같은데 이렇게 제목이 지워놔 가지고 제목을 알 수가 없고, 내용을 보면 음, 오운, 육기, 약간의 의학서인 것 같습니다. 근데 의학 전문 분야를 배우지 않았기 때문에 정확히 내용은 알 수가 없고, 마지막을 보면 이렇게 이제 또 어, 쓸 수 있는 부분이 있는데 뭐 다 쓰지를 못한 부분들 보면 이렇게 이제 한의학을 공부하시는 분들의 메모장 같습니다. 메모장 같고 목맥, 홍장, 허변으로 되어 있는데 이게 정확히 무슨 내용인지를 모르겠고, 서문을 한번 보면 이 서문이 정통 한문 형식의 서문이 아니고 근대 이제 한글 형식의 서문입니다. 그래서 좀 보여드리려고 이러한 형식의 글도 있다라는 걸 한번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꺼내 들었습니다. 어, 그러니까 알파벳으로 쓰여 있지만 어, 정통 영문법이 아닌 콩글리시라고 하는 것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영어지만 한글 형식으로 쓴 약간의 이제 변칙적인, 뭐 한국 사람들이 공부를 하다 보니까 그렇게 쓰는 콩글리시라고 하는 게 있는데, 한문에서도 마찬가지로 정통 한문 문법이 있지만 근대에 들어서는 이제 한글 형식으로 쓰는 형식이 많습니다. 그래서 한문은 보통 어, 앞부분에 동, 어, 동사를 해놓고 어, 술어에서 이렇게 풀어가다가 동사에서 딱 마무리를 짓는데, 이 글의 형식은 어, 한글처럼 쭉 내려가는 그런 형식이기 때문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본서는 아, 단순히 문장상에 지어나가는 어, 기묘한 한자로 통속적인 거를 말을 가려 어, 표준적인 국어와 합성해서 일편으로 갖추어 어, 때가 지남에 집이 가난해서 배우지 못한 자제들과 뜻이 있으나 임하지 못한 깊은 규문의 아녀자들의 시문 때 글을 일체를 보급할 목적으로 이 하나인데, 한문 부성에서 지정한 상형문 천오백 자를 이용해서 삼 장으로 나누어 제일 장은 자선, 제이 장은 연어, 제삼 장은 조구법으로 해설하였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형식이 쭉 내려가는 형식이기 때문에 거의 한글 형식의 이러한 어, 글로 되어 있기 때문에 정통적인 한문법은 아니고, 이러한 형식들이 이제 근대에 한글이 보급되면서 이제 약간의 변천, 변환해 나가는 과정에서 한문을 쓰는 세대가 이제 이렇게 간단하게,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이제 단어들이 많이 이렇게 들어가면은 그 문장의 격식이 좀 많이 떨어지거든요. 그래서 요즘 시조 짓는 것도 대부분 제가 알기로는 문법을, 문법상 단어를 그렇게 집어넣지 않아야 된다라고 배웠는데, 시를 짓는 대회에서 이렇게 입상자들 보면은 단어를 많이 집어넣어 가지고 이렇게 짓는 걸 봐서 그분들이 잘못된 건지 제가 알고 있는 게 잘못된 건지, 그래서 이제 옛 시들과 이렇게 비교를 해보는데, 아무래도 시에 이제 문, 단어들이 많이 들어가면은 약간의 격이 맛이 떨어지는 느낌은 상당히 많다라고 보여지기 때문에 이렇게 한문법에서 거의 단어로 쭉 내려가는 것들, 뭐 해석하기에는 참 좋지만 정통적인 한문 음, 문법은 아니라는 것을 한번 보여드리고, 근대에 이러한 한문을 썼다라는 걸 한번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한번 꺼내 들었습니다. 어, 내용은 아직 어, 의학서이기 때문에 제가 정확히 보지는 못하고 이렇게 어, 한문에서 한글로 변천해 가는 과정의 문법들을 한번 볼 수가 있었습니다.